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어깨에는 이렇게 새로운 캐릭이 있는데요. 드디어 이름을 알아내었습니다. 이름이 뭐냐고요? 바로 토키사키 쿠루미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처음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공짜로 얻을 수가 있어요. 어디서 얻을 수 있냐고요? 바로 어드벤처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어드벤처가 있고요. 그 안에 레이드가 많이 있잖아요. 그 레이드 중 하나를 클리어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공짜로 얻을 수가 있는데요. 그럼 과연 어떤 레이드일까요? 맞습니다. Divine Raid예요. 여기가 바로 육도 마다라의 재료가 나오는 곳입니다. 여기를 클리어하다 보면은 랜덤으로 얻을 수가 있는데요. 이 캐릭은 제가 리뷰를 했었죠. 그런데 이 쿠루미가 진화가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를 보시면은 이렇게 쿠루미가 3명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제니츠 레이드에서 얻을 수 있는 캐릭들이 한 명씩 필요하게 되는데요. 그럼 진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업그레이드 들어가자! 오, 간다! 네, 보시면 이렇게 총을 들고 있는 쿠루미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섬뜩하긴 하네요. 그럼 바로 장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와, 생각보다 깔끔하지 않나요? 잠깐만, 혹시 blessing이 가지고 있지는 않잖아? 그건 아쉽긴 하네요. 그러고 보니까 여기에 타임 스탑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시정을 할 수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요새는 진짜 시간 정지를 할 수 있는 캐릭터가 너무나도 많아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 친구의 능력도 궁금하기 때문에 바로 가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쿠루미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과연 오성처럼 총만 사용할까요? 다른 모습을 보여줄까요? 너무나도 기대됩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루미 설치 가격은 500원이고요. 이렇게 그라운드형 캐릭이었습니다. 그럼 설치! 하게 되면 우리의 쿠루미가 이렇게 총을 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메이드의 복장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긴 하겠네요. 또한 이렇게 웃고 있습니다. 그리고 속성을 보면은 불속성인 것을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첫 번째 공격 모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이거는 바로 오성의 마지막 공격이었죠. 뒤에 무언가 소환한 다음에 거기에서 팡 하고 나오는 거 말이죠. 아무래도 오성의 공격력을 뒤이어서 새로운 공격 모션이 나올 것 같습니다. 빵야 빵야. 그런데 이 뒤에 나오는 달 같은 건 뭘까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셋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렙을 찍었고요. 데미지 14,900에 SP 5초 레인지 45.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원거리 AOE 타입인데요. 타겟 원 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럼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할게요. 네, 보시면 데미지 48,800에 SP 5 range 45, SP는 살짝 빠른 편에 속하죠. 그리고 이번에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스펠 블래스터라는 공격 모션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공격 모션은, 아, 뭐야, 거의 비슷한데? <laughs> 보시면 이번에도 3명을 소환해가지고 공격을 하는데요. 더욱더 많은 총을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좀 뭔가 아쉽긴 하죠. 보시면 이렇게 이것 또한 <laughs> 이것도 버그 있어. 아, 뭐 맨날 버그 투성이야.
3명이 나와서 공격을 하지만 막상 몸 안으로 들어가면은 버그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2명을 더 소환한 다음에 쌍권총으로 적들을 처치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긴 한데요. 이것도 오서 공격 모션하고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셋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86,200에 SPA range 60, 그리고 이렇게 부채꼴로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죠. 아까보다 훨씬 낫긴 하네요. 그리고 이번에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타임 스탑이 생기는 것 같은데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원까지 와야지 타임 스탑이 걸리겠죠? 빨리 들어와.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빨리 와. 요 안에 들어왔을 때 이제 타임 스탑을 걸게 되면은 이렇게 시간 정지가 걸리고요. 4, 5, 6, 아, 6초 정도 되네요. 고조하고 거의 비슷한 시간 정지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한 시간 정지 되겠는데? 잠깐만요. 무한 시간 정지가 되겠어요, 이거. 보시면 여기서 시간 정지 걸고요. 그 다음에 보세요, 한번. 제 생각에는 이거 고조처럼 시간 정지 될 것 같거든요. 잘 보세요. 풀리고 나서 또 시간 걸리고. 아, 시간 좀 더 걸리네. 이런 식으로 거의 무한 시간 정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꼬이긴 하는데 그래도 시간 정지를 할 수 있다는 거 보시면 그래도 나쁘진 않네요. 이런 식으로 시간 정지를 걸 수가 있는데요. 와, 진짜 어마무시하다. 지금 나와서 공격하는 거 보세요. 와! <laughs> 네, 그럼 셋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데미지 34만 4천에 SPA range 60. 와, 데미지가 그래도 많이 올라가긴 하네요. 그리고 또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공격 모션이 바뀌는데요. 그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공격 모션은 이것도 거의 비슷하지 않나요? 첫 번째 공격 모션하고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뒤에 무언가를 소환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쌍총으로 공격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아까보다 더욱더 짙은 총알이 나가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글쎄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거의 비슷한 공격 모션이긴 해요. 이렇게 앞으로 쌍권총으로 빵이야. 그런데 불길이 나가죠? 이럴 때 도트 공격이 들어가면 더욱 좋을 텐데 그게 안 들어가서 아쉽긴 하네요. 하여튼 보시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무언가를 소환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적들을 향해서 공격할 수 있다는 점, 이거 보세요. 지금 마법진인가요? 그럼 셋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51만 7천에 SPO range 120. 여기 또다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예, 데미지 80만 4천에 SPAO range 120이고요. 마지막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네, 데미지 603만에 SPAO range 120. 와, 레인지는 진짜 좋긴 하네요. 이렇게 부채꼴로 꽤 많은 적들을 공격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버프를 사용하게 되면은 네, 데미지가 2100만까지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SP 5초에 레인지 120, 처치 가격은 대략 180만원입니다. 생각보다 상당히 저렴한데요. 그럼 과연 전체 시정이 가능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멀리에 있는 친구를 한번 불러볼까요? 네, 전체 시정은 되지 않네요. 지금 이 범위 안에 있어야지만 시간정지가 들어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도 공격 범위가 넓기 때문에 꽤 넓은 범위를 시간 정지를 할 수 있게 되긴 하겠네요. 만약에 고조가 없다면 고조 대체로 사용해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속성이 불속성이기 때문에 만약에 상대편이 그린 속성이다, 그럴 때 고조 대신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에어를 공격할 수 없다는 점이긴 하겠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토키사키 쿠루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